얼마인지 쓰세요 했는데요. 20 곱하기 9는 계산법 있습니다. 0, 0 계산 안 합니다. 2 곱하기 9 한 다음에 얼마죠? 거기다가 0, 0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50은 어떻게 한다? 18에다가 0, 0 이렇게 붙여주시면 된다는 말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뒤에 0의 개수만큼 붙고요. 그러면 여기서 주목한 게 얘가 지금 얼마라는 거야? 1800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 0이 하나 있어요. 여기 0이 하나 그럼 같겠네요. 이해되세요?
네.
그럼 여기 6이 있어. 힌트는 바로 이겁니다. 6하고 얼마를 곱해야 됩니까? 18이 되려면 그렇죠.
3,
3을 곱해야 됩니다. 근데 뭐가 하나 남는다?
2,
0이 하나 남아요. 이 0은 어디서 갖고 온다? 바로 3에 붙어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얼마가 되죠?
30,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40 곱하기 40은요. 80 곱하기 얼마일까요? 맞춰볼 수 있을까요?
1,
모르겠어요? 얘는 똑같은 문제입니다. 이 둘이 곱하면 얼마죠?
1620,
응? 1600. 그럼 얘 힌트가 이거야. 얘랑 얼마? 맞습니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 됐어요? 이해가 돼요? 어? 보시면 이제 30 곱하기 80이 있어요. 얘는 60 곱하기 얼마일까요? 얼마예요? 힌트는 얘입니다.
400,
400이 나와요. 똑같은 문제인데 지금 0이 하나, 둘, 하나, 둘만 있으면 됩니다.
40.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옵니다. 됐습니까? 이해가 되세요?